물의 도시라고도 알려진 이탈리아의 베니스. 그곳에서 약 5km 정도 떨어진 곳에 위치한 작은 섬. 현재는 이탈리아 정부에 의해 출입이 금지된 구역. 저주받은 섬, 지옥에 가장 가까운 섬이라고도 불리우는 이 섬의 이름은 포베글리아 섬. 이 섬에 얽힌 잔혹한 역사는 유럽에서 페스트가 대유행했던 14세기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페스트라는 전염병은 높은 치사율을 가지고 있으며 감염되면 피부가 검은색으로 변한다 하여 흑사병이라고도 불리우고 있습니다. 또한 이 흑사병은 유럽 인구의 3분의 1을 감소시켰으며 당시에는 흑사병을 치료할 방법이 없어 흑사병에 감염된 자는 산자와 죽은 자 구분 없이 모두 격리시켰다고 합니다. 포베글리아 섬은 원래 베니스를 출입하는 화물선과 같은 상선들을 관리하는 곳이었습니다만 그 상선의 승무원 중에 흑사병 감염자가 있었던 것을 계기로 흑사병 환자의 격리 수용시설로서 포베글리아 섬이 선택받게 됩니다. 하지만 격리라고는 해도 앞서 말했듯이 당시에는 치료법이 없었기 때문에 당연히 섬으로 올 의사는 존재하지 않아 환자는 완전히 방치 상태. 그로 인해 포베글리아 섬은 한 번 발을 들이면 두 번 다시 살아 돌아올 수 없는 죽음의 섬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섬은 1348년부터 1793년까지 약 450년간 흑사병 환자를 격리하는 시설로 사용되었으며 그 결과 약 16만 명에 가까운 사람이 사망했다고 합니다. 하지만 이야기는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흑사병이 끝나고 20세기 초 흑사병 환자의 격리 수용 시설로서의 역할을 다한 이 섬에 정신병원이 세워지게 되면서 이번에는 정신에 이상이 있는 환자를 격리 수용하는 시설로서 사용되기 시작합니다. 하지만 격리된 섬이라는 특수성과 맞물려 이 섬에서는 많은 환자들이 자살하고 의사가 환자를 고문하고 심지어는 살인이 일어났으며 의사가 자신의 욕망을 위해 수많은 환자들을 상대로 생체 실험을 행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행해졌다고 전해지는 생체 실험이 바로 로보토미 수술. 로보토미 수술이란 간단히 말해서 뇌에서 전두엽의 일부를 절제하는 수술입니다. 이 수술은 짜증이나 히스테리를 억제하는 효과가 있으며 주로 조현병이나 우울증 환자들에게 시행되었습니다. 만 로보토미 수술에는 중대한 부작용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환자에게서 감정을 빼앗아 버린다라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로보토미 수술을 받은 환자는 감정을 잃어 마치 로봇처럼 되어버린다고 합니다. 당연히 이 수술은 현재 금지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병원은 1968년에 폐쇄되었습니다만 그 원인은 수많은 환자에게 로보토미 수술을 시행하고 있던 의사가 어느 날부터 자신이 수술을 시행했던 환자의 원령의 목소리를 환청으로 듣게 되고 급기야는 발광하여 자살을 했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그 뒤 이 섬에서 귀신을 봤다라는 이야기가 끊이지 않게 되면서 포베글리아 섬은 세계에서 가장 무서운 심령 스팟 중의 하나로 알려지게 됩니다.